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3년 8월 19일 오전 8시 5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주 여호와 능력의 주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시편 93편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네, 오늘은 바다보다 크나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네요. 옛 사람들은 바다를 혼돈의 근원이자 괴물의 소굴로 여기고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통치는 압도적이어서 그런 세력들을 누르고도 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임재 가운데 거룩하게 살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사나운 폭풍에 뛰노는 바다보다 더 두렵고 무섭습니다. 어떻게 죄에 물든 인간이 거룩하신 그분 앞에 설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풍랑을 잠재우신 일은 십자가에서 죄와 죽음이 불러오는 끝없는 혼돈을 눌러 이기실 것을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창조와 구원, 그 모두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권능 덕분에 우리는 세상에서 안연할 수 있습니다. 바닷가에 설 때마다 창조주 하나님과 구세주께 찬양을 드릴 마음이 솟구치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네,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환한 빛기둥을 볼 때면 자연스레 그 줄기를 거슬러 근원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산과 바다를 비롯해 주님이 지으신 자연계의 구석구석과 마주할 때도 그러해야 마땅하지 않을까요? 모든 선한 것들을 통해 주님을 더 잘 알고 기뻐할 줄 아는 마음의 습관을 가지게 해 주십시오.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와 저희 오늘 부모님은 서울로 또 결혼식장을 갑니다. 오고 가는 길 주님께서 지켜주시고요. 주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감사합니다.